안녕하세요. 매일 성경, 매일 재정, 데나리온 김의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데나리온 김광주입니다. 와.
청년들의 의문이 뭐냐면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해요. 아, 집사님 진짜 이렇게 성경적 재정 원리대로 하면 잘 살 수 있어요? 왜냐면 요즘 워낙 뭐 코인이나 여러 가지 것들이 핫하잖아요.
예.
근데 우리의 이 방송이나 우리의 솔루션이 아주 지루한 것 같아요.
또 고리타분하게 느껴질 수도 있죠. 그죠?
네, 또 뭐, 또 한편의 어떤 설교의 한편?
예. 밋밋하고.
네.
<laughs>
근데 우리 사례를 보면 절대 그렇지 않다.
예.
예, 잘 살 수 있다.
네.
예, 그래서 청년들, 자녀를 두거나 또 이분 방송 중에 좀 젊은 분이 있으면 오늘 듣고 잘할 수 있다를 믿음을 가지고 좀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어떤 사례를 가지고 오셨죠?
예. 30대의 아주 신실한 청년입니다.
아, 또 신실하구나.
그렇죠.
네.
우리가 신실한 청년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네네네.
열심히 청년부, 그 다음에 뭐 봉사, 그죠?
수련회, retreat, 예, 선교 뭐 다 하죠.
수련회, 그죠? 일꾼. <laughs> 그런데 가끔씩 성경적 재정에 대한 말씀이나 관련된 유튜브, 책, 뭐 이런 등등을 가끔씩 접하지만 현실적으로 와닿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네.
현실적으로. 왜냐하면 이제 주변에 보면 또래들 뭐 코인에서 주식 투자까지 각종 재테크 정보가 우리가 스마트폰을 열면 그냥 쏟아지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같은 현실에서 성경적 재정은 물론 정작 본인 자신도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말씀 듣고 하나님의 믿음은 변함은 없는데, 그러면서도 우리가 약하니까
맞습니다. 음,
현실에 또 또래들 하는 것 보고 하면 정말 이렇게 성경적 재정 원리, 말씀의 재정 원리대로만 해도 현실은 물론이거니와 앞으로의 필요, 재정적인 필요를 충당할 수 있을까 싶은 의문이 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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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해온 거예요. 성경적 재정, 그렇게만 하면 정말 잘 살 수 있나요?
네,
이게 부끄럽지만 이렇게 질문을 한다는 건데 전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정말 당연한 그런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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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요즘 우리가 또 솔루션은 뒤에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말씀부터 또 좀 보고 갈까요?
예. <laughs> 예. 예.
대표님 찾은 말씀이 오늘 어떤 말씀인가요?
예, 예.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익히 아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1절의 말씀입니다.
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네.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네.
저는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재정 쪽에서, 재정 분야에서 우리한테 정말 큰 의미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그리고 아주 현실적인 우리의 도전이고 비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이 청년에게 특별한 솔루션보다는 성경적 재정 원리가 얼마나 강력하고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돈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는지, 그것이 저는 153마리 물고기 이 비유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네. 음. 아, 네.
예,
그러면, 자, 적용이 궁금한데, 이 말씀을 가지고 적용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현실적으로 보면 돈을 버는데 어떤 재정에 관해서 가장 능력을 세 가지로 구별을 해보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첫 번째는 그렇죠.
벌어야죠. 네, 네, 네.
벌어야죠. 그죠? 벌어야 되고, 두 번째는
청년 같은 경우는 특히 저도 그러지만 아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거기서 써버리면 투자할 돈도 없고 저축할 돈도 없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돈을 버는 능력이 무조건 첫 번째예요. 예, 두 번째는 돈을 아끼는 능력.
맞습니다. 그래, 남아야 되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그렇죠.
남긴 돈을 이제 뭐 저축하거나 불리거나 하는.
이게 순서라는 거죠. 예, 순서인데 첫 번째, 두 번째가 어떤 의미에서는 이 재정의 원천이 되는 거예요.
음,
재정의 가장 밑바탕 원천이 되는 것은 첫째, 돈을 버는 능력이고, 돈을 벌지 못하면 아낄 것조차도 없습니다.
음,
돈을 못 버는데 <laughs> 아낄 것이 없잖아요.
네. 음,
그래서 대체로 보면 이제 청년들이 소득이 작잖아요. 이제 다른 세대에 비하면.
음,
그러다 보니까 돈을 많이 못 벌면 아낄 것도 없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또래들 보면 당장에 큰 돈을 또 불리고 싶은 유혹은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청년들이 코인 투자, 심지어 B2를 하게 되는 경우도 바로 내 소득이 적기 때문에,
음, 음,
첫 번째, 두 번째를 뛰어넘고 세 번째로 그냥 가는 거예요.
음.
돈을 빨리 불리고 싶은.
또 어떤 친구들은 제법 돈을 버는데 써버리니까 남는 게 없으니까 빨리 <laughs> 또 거의 한 방에 끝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능력과 두 번째 능력을 패스하고는 절대 재정에서 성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 음, 음. 그러네요.
설령 그렇게 성공하더라도 <laughs> 인생이 잘못될 수도 있는 거죠.
오. 금방 없어집니다. 그 맞습니다. 네, 인생이 불행합니다. 네. 음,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런 능력, 세 가지 능력을 가끔씩 저희가 이야기했는데, 능력을 이렇게 좀 이름 붙여보는 거죠. 첫 번째, 돈을 버는 능력, 이것을 몸테크.
음. 돈을 버는 능력. 그렇죠. 우리 늘 이야기하죠.
<laughs> 몸테크.
몸테크. 예.
그 다음에 번 돈을 아끼는 능력, 이것을 짠테크.
예. 예. 짠테크라고 하죠.
<laughs> 짠테크.
예. 예.
그 다음에 그렇게 돈을 벌고 아껴서 남는 돈, 우리가 가처분 소득이라고 하죠, 전문용어로. 이것으로 소위 말하는 저축이든 투자든 재테크, 불리는 이것을 재테크인데, 어떤 의미에서는 그래서 신앙적으로 볼 때 이 세상의 재테크는 세 번째, 어떤 의미에서는 허접한 재테크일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 재테크죠. 네. 음. 그래요. 몸테크와 짠테크가 최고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 <laughs> 음,
그래서 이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조금 적용해 보면요.
음,
요한복음 21장 21절의 말씀.
음,
하나님께서는 우리한테 우리의 재정이 어떠하기를 원하시는지 여기에 구체적으로 잘 나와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첫 번째 보면 가득히 찬 큰 물고기라고.
야, 이건 되게 중요한 걸 짚으셨어요.
그렇죠? 예.
우리가 성경 볼 때 놓치는데 가득히 찬 큰 물고기.
예. 그렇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재정적으로 이렇게 기대하고 계시다니까요.
네.
가득히
가득히 찬 큰 물고기 세 마리도 아니고.
큰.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러네요. 나 이런 단어를 처음 봤는데.
작은 물고기 가득히가 아니라 큰 물고기.
굳이 이렇게 섬세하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득히인데 큰 물고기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기대하고 계시는 저는 재정이라고 생각해요.
아. 네, 네.
그래서 이 성경적 재정 원리의 현실적인 목적은 우리가 돈에 대한 염려 없이 살아가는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가득히 큰 물고기, 큰 재정으로 있어야만 돈에 대한 염려 없이 살아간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렇죠.
뜻은 아니고 이것은 돈이 많고 적음의 문제와는 또 구별되어야 하는 거죠.
그건 또 절대 아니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재정의 풍성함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돈의 규모나 양을 뜻하는 것은 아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조금 기억해 하셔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
맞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 말씀, 그죠?
이렇게 많이 담았는데도요.
예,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
153마리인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 크게 두 가지로 조금 적용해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부자가 되어도, 즉 가득 찬 큰 물고기, 이렇게 큰 부자가 되어도 인생이 잘못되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 거죠.
아. 네.
인생이 잘못되는 것을.
찢어버리면 줘놓고 다 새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찢어지지 않는다. 이제 찢어지면 이 돈 때문에 오히려 인생이, 돈이 우리 주인 역할을 해버리는 거죠.
망하는 거죠.
그럼 인생이 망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는 너무 많은 돈 때문에 인생이 잘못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돈이 부족하다고 해서 인생이 잘못되는 것도 원치 않으시죠. 그래서 이것은 돈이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따라서 이 성경적 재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재정적인 형편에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게 하는 것. 이 말씀도 하나님 시키시는 대로 한 거잖아요.
그렇죠. 순종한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은 어떠한 재정적인 형편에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기만 하면 가득 찬 큰 물고기, 그러면서 우리가 인생이 망하지 않는다. 예, 이것을 원하시는 거 아닌가 생각하고, 두 번째는 그물이 찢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은 이게 돈을 우리가 아끼는 능력, 예, 그것하고 맞닿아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현실적인 재정관리에 필요한 능력에 적용할 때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낭비되는 돈이 없다는 뜻으로, 예, 해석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성경적 재정 원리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자족할 수 있게 함으로 돈을 아낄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
그렇죠. 돈을 아끼는 능력이 자족에서도 크게 오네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이야기하는 워런 버핏, 상당히 검소하게 살고 있다.
네, 네. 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물이 찢어지지 않는, 이 중에 한 가지 해석은 낭비하지 않는 것.
오, 네.
그죠? 낭비하지 않는 것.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는 시몬 베드로의 직업은 어부죠.
어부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직업은 어부였죠.
네.
고기를 많이 못 잡았는데 즉 어부였지만 신통치 않았던 거죠.
<laughs>
<laughs> 근데 예수님께서 시키신 대로 하니까 그물이 가득 찼다.
<laughs> 네.
이것은 앞서 우리가 보았던 현실적인 재정관리에 필요한 능력에 적용할 때 첫 번째, 그죠? 몸테크.
몸테크.
몸테크. 나의 은사를 통해서 돈을 버는 능력에 해당하죠. 즉 몸테크의 능력을 키웠다는 뜻이고, 이것은 예수님이 시키신 대로 행한 결과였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적 재정 원리 할 때 이것은 단순하게 결과적인 돈만 뜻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한 능력, 은사.
우리가 자녀들 이야기할 때도 제가 청년, 이렇게 어린 학생들 강의 가면 학부모 교육 가면 요 얘기 꼭 하거든요.
예. 예.
자녀들의 은사를 잘 개발해서 꼭 어떤 대학 뭐 이런 거 아니고도 평생 아이가 즐거워 기뻐하면서 돈을 벌어야 된다.
그렇습니다. 예.
그 일을 부모들이 잘 찾아줘라. 예, 그게 그 이야기 있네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일하는 것이 즐거울 때 사실 돈을 쓸 일이 없거든요.
네. 네. 그렇죠. 에너지도 나고 자기 개발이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재테크 중에서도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지출을 할 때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것이 굉장히 큰 투자예요.
네. 맞습니다.
이 몸값에, 몸테크에 투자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평생 버는 돈인 거니까.
그렇죠.
예.
예, 그 부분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겠다. 그래서 각자 받은 은사를 통해서 돈을 버는 능력의 출발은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면서 내 은사를 개발하고 나의 일터에서, 내 직업에서 돈을 많이 버는 것이다.
네.
그래서 이처럼 이제 성경적 재정을 통해서 제 세상의 재정관리에도 가장 중요한 두 가지 능력, 돈을 버는 능력, 돈을 아끼는 능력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한테 이야기하시고 계시다.
네. 네.
뿐만 아니라 아무리 많은 돈을 벌고 불려도 그것 때문에 인생이 잘못되지 않는 그 일체의 비결까지도 이 153마리의 물고기 말씀에서 그저 찢어지지 않고 우리한테 말씀 주시는 것이다.
네. 그렇죠. 찢지 않았으니까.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세 번째가 남죠. 세 번째, <laughs> 돈을 불리는 능력.
그렇죠. 그건 이제 재테크를 해야죠.
세상에서 말하는 재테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예, 예.
궁극적으로 성경적 재정 원리라고 할 때는 저희가 생각할 때 이 첫 번째, 두 번째 능력, 많이 벌고 아끼는 능력, 이것만 잘할 수 있으면 사실은 세 번째 재테크는 필요 없잖아요.
네. 아끼고. 일반적으로는 그까지는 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냉정히 우리도 뭐 재테크를 잘 해서 지금 먹고 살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한테, 맞습니다.
네. 네. 그럼요. 이 1번과 2번을 잘했어요.
우리한테 주신 직업적인 은사, 자, 이것을 열심히 함으로써 먹고 살고 있다.
네. 아, 그럼요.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의 능력만 잘 내가 가지고 있어도 세 번째 설령 재테크에서 실패했다 하더라도 충분히 회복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리고 또한 이 세상의 유혹에 흔들려서 마음의 중심을 빼앗기지 않는 것도 이 첫 번째, 두 번째를 잘할 수 있을 때 우리가 세상의 유혹에 내 마음의 중심을 빼앗기지 않는 그것도 핵심이고 그것이 또한 성경적 재정 원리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음, 맞습니다. 음, 음.
자, 그런데 어쨌든 이 세 번째 능력, 이 세상의 재테크는 가장 쉽고 단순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두 번째의 능력에 시간을 뺏기면 안 되니까.
첫 번째, 두 번째 계속, 계속 그걸 킵 고잉 할 수 있도록 거기다가 집중해야 되니까 세 번째에 더 많이 집중하면 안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일관되게 말씀 나누는 것은 쉽고 간단하게 하자.
음,
그럼 쉽고 간단하게 어떻게 하면 돼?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방송을 통해서 함께 공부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이렇게 대단원을 통해서 저희와 함께 계속 배워나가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오늘 대표님께서 이제 우리가 성경적 재정 원리로만 살 수 있어요? 부자 될 수 있어요? 라고 청년들이 물어보거든요. 근데 오늘 들어보니까 완전히 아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사례처럼 꼭 청년이 아니어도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 그리고 우리의 어떤 지출 관계, 뭐 이런 것들이 투자, 이거 공부하는 것도 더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샬롬을 가지고 우리가 부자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저희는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